예, 저희 신성장사업그룹은 케이비국민은행의 미래 먹거리, 장기 성장 동력이 될 만한 사업들을 갖다가 발굴하고 집중적으로 전략적으로 육성하기 위해서 이천십일 년에 신설되었습니다. 인터넷 채널 기반의 그 온라인 비즈니스가 앞으로 금융기관의 미래 먹거리, 장기 성장 동력이 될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관련 사업들을 발굴하고 집중적으로 육성하고 있습니다. 아, 사용자의 다양한 환경이라든지 장애 요소에 구애받지 않고 모든 사용자에게 보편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온라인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겠다라는 게 저희의 생각이고요. 따라서 케이비국민은행은 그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갖다 연계하는 영업을 강화하고 이업종과의 전략적 제휴를 통해서 새로운 사업 기회를 창출함으로써 이러한 시장을 개척하고자 합니다.
스마트폰의 등장으로 인해 데스크탑이나 노트북 외에 다른 기기를 통해서 인터넷 서비스를 이용하고자 하는 니즈가 폭발적으로 증가되면서 인터넷 익스플로러에 종속된 웹 서비스로 대체하기에는 분명한 한계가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사의 윈도우 환경에서만 이용할 수 있었던 인터넷 뱅킹 서비스를 다양한 운영체제와 브라우저를 지원하고 피씨는 물론 스마트폰 등 다양한 기기에서도 인터넷 뱅킹을 이용할 수 있도록 어, 전체 서비스를 전면 재구축하였습니다. 근본 홈페이지 개편 프로젝트에서는 시각장애인이 어, 개발 과정에 직접 참여하여 어, 실질적인 웹 접근성을 확보하였습니다. 장애인도 쉽고 편리하게 인터넷 뱅킹을 이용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웹사이트를 개선하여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데 앞장설 예정입니다. 기회가 준비하는 사람의 것이라면 어, 혁신은 실행하는 사람의 것이라고 봅니다. 두려움을 극복하는 긍정적 사고방식과 도전정신이 있다면 누구나 혁신가로서 자질이 있다고 네, 생각합니다. 경영진과 조직 구성원 모두가 어, 열린 사고방식과 실행력을 가지고 임한다면 새로운 분야를 개척하는 일이 결코 어렵진 않을 것입니다.